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방 초음파 심화 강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방의 낭종성 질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양성과 악성 종양의 특징에 대한 설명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방 초음파 질병 공부하실 때 핵심이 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표에 정리된 내용만 잘 기억해 두시면은 양성과 악성 종양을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각각의 항목들을 보면서 양성과 악성 종양의 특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코도인데요. 고에코의 낭성 또는 고형 종괴가 양성 종양의 특징이고 저에코의 고형 종괴가 악성 종양의 특징으로 되어져 있어요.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기준값보다 에코도가 높은 경우에 양성에 가까운 형태고요. 기준값보다 낮은 형태, 저에코의 형태가 악성에 가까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크기와 모양, 경계까지 보도록 할게요. 양성은 1cm보다 작고 양옆으로 넓게 퍼져 있는 형태를 갖게 됩니다. 다음으로 주변과의 경계는 뚜렷하게 나타나게 되죠. 그림을 그려보면 옆으로 쭉 퍼져 있는 상태고 이 경계가 명확하게 초음파상에서 관찰이 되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과 대조적으로 악성 종양 같은 경우는 1cm보다 큰 사이즈고요. 양옆이 아니라 위아래로 키가 큰 형태를 갖게 됩니다. 주변 조직을 침윤하면서 성장하기 때문에 주변과의 경계가 불분명한 그러한 특징이 있어요. 그림을 그려본다면 이런 식으로 주변을 침윤하면서 위아래로 키가 큰 형태로 자라나는 것이 악성 종양의 특징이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내려가서 움직임과 인공물까지 보도록 할게요. 양성 종양 같은 경우는 내부가 부드러운 성분인 소프트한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러한 성분 때문에 검사 중에 탐촉자로 종양을 압박하게 되면 모양의 변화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종양 내부에는 물 성분이 포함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초음파 빔이 잘 지나가게 되면서 후방 음향 증강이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키워드가 나오게 되면 양성에 가까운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악성을 보게 되면 탐촉자로 압박해도 모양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상대적으로 단단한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으면서도 이런 식으로 주변을 침윤해서 단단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빔이 다른 주변 조직에 비해서 잘 투과가 되지 않게 되고요. 뒤쪽에는 어둡게 떨어지는 쉐도잉이 동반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후방 음영이 동반되는 것이 악성 종양의 특징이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석회화 동반 여부인데요. 양성 같은 경우는 석회화가 동반되지 않거나 동반이 되더라도 큰 사이즈의 단일 석회화 형태가 일반적이에요. 눈에 띄게 큰 사이즈, 그 하나의 형태의 석회화가 양성과 연관되는 키워드입니다. 악성 같은 경우는 작은 크기의 미세 석회화가 동반될 수 있겠는데요. 하나의 미세 석회화가 아니라 일정한 군집을 형성하는 특징을 갖게 돼요. 이런 식으로 여러 반점 형태의 작은 석회화가 모여져 있는 형태가 악성 종양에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림프절인데요. 양성 종양에서는 정상 림프절 구조물이 나타나게 되겠고요. 정상 같은 경우는 1cm 미만의 난원의 형태로 신장과 비슷한, kidney와 비슷한 형태의 에코도를 갖는 것이 정상적인 림프절의 초음파상 특징이에요. 정상적인 상태가 양성 종양에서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악성 종양에서는 1cm 이상의 비정상적인 모양의 림프절이 관찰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커지게 되고 이 난원형보다는 라운드한 형태, 동그스름한 형태로 바뀌어지게 되고요. 내부의 에코도가 소실되면서 비정상적인 에코도를 갖게 되는 것이 악성 종양에서 보여지는 림프절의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플러 변화인데요. 양성 종양에서는 특별히 혈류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 반면 악성 종양에서는 종양 주변과 내부의 혈류 증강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양성과 악성 종양의 특징들 정리해봤고요. 관련된 영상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게 되면 이쪽이 양성 종양이고요. 옆쪽에 악성 종양이 있습니다. 양성부터 보게 되면 양옆으로 넓게 퍼져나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경계를 구분해주는 캡슐 구조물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또 주변과의 경계가 뚜렷하고요. 양옆으로 자라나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과 대조적으로 악성 같은 경우는 주변과 경계가 뚜렷하지 않고 캡슐 구조물이 나타나지 않고 있고요. 양옆보다는 위아래로 성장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영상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 바탕으로 해서 연관된 초음파 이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두 가지 종양 성분들이 양성에 가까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옆쪽에 cancer라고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을 악성 종양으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양성 같은 경우는 주변과의 경계가 뚜렷하고요. 양옆으로 넓게 퍼져나가는 모습들이 영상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단순 낭종 같은 경우는 내부가 anechoic하고 뒤쪽에 후방음영 증강이 나타나고 있고요. 대표적인 양성 종양인 섬유선종 같은 경우는 내부에 동등 에코, 비슷한 에코 또는 약간 밝은 에코를 보여지게 되겠고 뒤쪽에 후방음영 증강도 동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 있는 악성 종양 보시게 되면 주변 조직을 침윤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양 옆으로 보다는 위아래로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내부에는 단단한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지면서 뒤쪽에는 후방 음영이 동반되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본적인 양성과 악성 특징과 함께 초음파적인 영상만 잘 기억해 두시면은 이 질병 파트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사항들 살펴봤고요. 교재로 돌아가서 본격적인 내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유방의 낭종성 질병은 단순 낭종, simple cyst인데요. 초음파상에서 가장 흔하게 발견되는 병변 중에 하나입니다. 단순 낭종에 대해서 포인트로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호르몬 변화와 관계가 있다는 점이에요. 유방 조직이 많고 호르몬 변화가 활발한 30대에서 50대 여성에서 주로 발생하는 특징이 있고요. 폐경기 이후 여성에서는 호르몬 작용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게 되죠. 그래서 폐경기 이후에서는 발생이 감소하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폐경 이후 여성에서 호르몬 관련된 치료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호르몬 작용이 다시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서는 다시 낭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중요한 포인트는 이 낭종의 발생이 호르몬 변화와 연관이 있다. 이 부분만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유방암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고요. 초음파 검사상에서 유방 낭종이 나타났다면 6개월이라든지 1년 정도 뒤에 정기 검사를 하게 돼요. 그래서 크기 변화가 있는지, 내부의 변화가 있는지 추적 관찰만 하게 되겠고요. 특별히 치료가 요구되진 않습니다. 다음으로 참고적인 사항 설명드리자면 이 생리 주기에 따라서도 낭종의 크기가 변화할 수가 있게 돼요. 생리 주기 안에서도 호르몬 변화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여기에 따라서 낭종 크기가 변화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을 때는 비슷한 시기에 검사를 받게 되면 보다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생리 시작 후 일주일 뒤에 검사를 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다음번 검사를 할 때도 생리 시작 후 일주일 뒤에 검사를 하게 되면 비슷한 호르몬 사이클 상태에서 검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낭종의 크기를 보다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초음파 영상 특징 보도록 할게요. 단순 낭종 같은 경우는 명확한 초음파적인 특징이 있거든요. 정리된 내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형 또는 난원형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겠고 경계가 분명한 무에코의 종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무에코의 종괴인데요. 무에코는 anechoic하다로 표현하게 돼요. 중요한 점은 anechoic하다와 hypoechoic하다를 구분하셔야 돼요. anechoic하다는 것은 말 그대로 내부에 에코가 없다는 뜻이고요. hypoechoic하다는 뜻은 기준값보다 에코도가 낮다는 뜻입니다. 유방 초음파에서는 이 지방의 에코도를 기준값으로 해서 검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지방보다 어두운 에코를 띠게 되면 저에코하다, hypoechoic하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돼요. 초음파상에서 anechoic한 구조물과 hypoechoic한 구조물이 비슷하게 어두운 형태로 나타날 수 있긴 하지만 본질적으로 에코가 없는 것과 기준값보다 에코가 낮은 것은 서로 다른 개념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순 낭종 같은 경우는 내부에 액체로 가득 채워져 있으면서 에코가 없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anechoic하다는 표현을 사용해야 된다는 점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 보시면 후방음영 증강이 나타난다고 되어져 있는데 낭종 내부에는 액체 성분이 가득 채워져 있어서 초음파 빔이 잘 지나가게 되겠죠. 뒤쪽에는 후방음영 증강 현상이 나타나게 되겠고요. 그 초음파상에서 이러한 증거들을 참고해서 낭종성 질병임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칼라도플러상에서는 특별한 신호가 검출되지 않는 것도 단순 낭종의 특징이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혈관 또는 확장된 유관 구조물과 감별이 필요합니다. 실제 검사할 때 중요하게 다뤄지는 포인트예요. 이런 부분들을 잘 감별하기 위해서 종양성 질병을 평가할 때는 두 가지 방향으로 검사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관련된 영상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설명드린 내용 바탕으로 해서 유방의 단순 낭종과 관련된 초음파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가장 대표적인 유방의 단순 낭종 초음파 영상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경계가 뚜렷하고요. 위아래보다는 양옆으로 좀 난원형으로 자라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내부는 anechoic하게 구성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물성분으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초음파 빔이 잘 지나갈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결과로 뒤쪽에 후방음영 증강이 나타나 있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 낭종 내부에는 특별한 혈관 구조물이 없기 때문에 컬러 도플러 기법을 적용한다 하더라도 특별한 혈류 증강 신호는 초음파상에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 단순 낭종 같은 경우는 초음파상 특징이 워낙 뚜렷하기 때문에 교재에 설명드린 내용만 잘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조금 전에 강조드렸던 유관과 혈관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영상 보시게 되면 정상 덕트 같은 경우 정상 유관은 이렇게 작고 관상 형태로 나타나는 게 일반적인데요. 유관이 확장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낭종과 비슷하게 확장되어서 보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는 탐촉자의 방향을 가로로 위치해서 가로 스캔에서 얻은 영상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해당 위치에서 탐촉자의 방향을 세로로 90도로 바꿔서 다시 한번 평가를 진행하면 되겠는데요. 탐촉자의 방향을 바꿨음에도 이 동그란 형태가 계속 유지가 되어진다면 이러한 상태는 낭종으로 평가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탐촉자의 방향을 바꿨을 때 여기 있는 형태가 길게 쭉 늘어지면서 원래 모양이 바뀌어지게 된다면 관상 구조물, 혈관이라든지 또는 유관 구조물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초음파상에서 종양성 질병을 평가할 때는 반드시 두 가지 방향으로 해당 종양을 평가해야 된다. 이 내용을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해당 영상 돌아가서 지금 보시게 되면 transverse scan, 가로 스캔에서는 동그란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구조물을 길게 늘려서 세로 스캔으로 검사를 해봤더니 종양성 형태가 유지가 되지 않고 길게 쭉 늘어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낭종이 아니라 유관 확장증이라든지 또는 유방 내부에 있는 혈관 구조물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컬러 도플러상에서 내부의 혈류가 검출되지 않아서 혈관보다는 유관이 확장된 것을 의심해 볼 수가 있어요. 중요한 포인트는 초음파 검사할 때 반드시 두 방향으로 검사해야 된다. 이 내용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참고적으로 유방 단순 낭종의 mammography 영상 보도록 할게요. Mammography 영상 같은 경우는 유방의 전체적인 모양을 볼 수가 있어서 낭종이 정확히 어느 정도 위치해 있는지를 평가하는 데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초음파 영상과는 다르게 mammography상에서 단순 낭종 같은 경우는 밝은 형태로 보여진다는 점 참고적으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방의 단순 낭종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교재 돌아가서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